안녕하십니까. 박상규의 직설 시월 삼십일일 금요일 방송 시작합니다. 이재명 정권이 미국과 관세협정을 타결했다고 발표한 지 불과 하루 만에 러트닉 미 상무장관이 이 발표와 정면으로 배치되는 주장을 했습니다. 러트닉은 삼십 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반도체 관세는 이번 합의의 일부가 아니다 라고 썼고, 한국은 자기 시장을 백 퍼센트 완전히 개방하는데도 동의했다라고 썼습니다. 아, 이재명 정권의 이 발표와는 완전히 지금 아, 다르죠. 하루 전날 대통령실 정책실장 김용범은 대미 반도체 관세와 관련해서 우리의 주된 경쟁국인 대만에 대비해서 불리하지 않은 수준의 관세를 적용받기로 했다고만 했습니다. 아, 대만은 현재 미국의 이십 퍼센트의 반도체 관세를 내고 있으며 아직 미국과 관세 협상을 마무리 짓지 못했습니다. 러트닉은, 어, 한국과는 이번에 반도체 관세 자체를 논의하지 않았다고 말한 것으로 해석을 해야 합니다. 어, 김용범은 지난 팔월 백악관 한미정상회담이 끝난 뒤에도 한국은 반도체 관세와 관련해서는 최혜국 대우, Most Favored Nation이라고 하거든요. 어, 이 대우를 받기로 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러트닉 장관은 김용범과는 결이 완전히 다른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러트닉은 그때도요, 어, 이 최혜국 얘기를 본인이 직접 하지도 않았고, 어, 관세 자체가 마무리되지 않았다는 얘기를 그때도 했었습니다. 김용범은 또 이 시장 개방과 관련해서 민감성이 높은 쌀과 소고기 등을 포함해 농업 분야에서 추가 개방을 철저히 방어했다고 거듭 말했습니다. 하지만 러트닉은 백 퍼센트 완전히란 표현으로 한국의 모든 시장을 개방했다고 했습니다. 한미가 완전히 이 상반된 그런 주장을 한 것으로 볼 수 있죠. 자, 이럴 때 우리는 누구 말을 믿어야 할지, 이 합의화된 팩트시트 최소한, 어, 또 이제 좀 이따가 나온다고 하는 엠오유를 봐야 이 정확한 진상을 알 수 있는데, 일단 하루 만에 말이 이렇게 다르다는 것은, 어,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는 대목입니다.
아, 김현지에게 대통령실 일 부속실장 자리를 내주고 대변인으로 갔던 이 김남주는 김용범의 발표 내용은 양측의 합의를 바탕으로 한 것이고 관련 문서는 마무리 검토 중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김남주는 특히 한국 시장은 이미 모든 상품에 개방돼 있다. 이번 합의를 통해 추가로 변경된 사항은 없다고 했습니다. 자, 이 역시 러트닉 장관의 언급과 완전히 배치되는 겁니다. 뭐 말이 길지도 않았고 백 퍼센트, 어, completely 다 이렇게 개방을 했다고 했는데 그 모든 시장, 모든 시장에 쌀과 소고기가 빠진다는 겁니까? 어, 그렇게 이해할 수 없는 것이죠. 지난 팔월의 한미정상회담 이후에도 대통령실 대변인 강유정, 여러분도 기억하실 그 유명한 말, 합의문이 필요 없을 정도로 잘된 회담이라고 어, 했었죠. 하지만 이후 두 달이 넘게 우리는 한미 간의 이견이 아주 대단히 커서 심한 진통이 있었고, 사실 이 구두 합의, 경주의 구두 합의도요, 어, 지금 알려진 바에 따르면 그날 점심 때 이 에어포스원이 김해에 내릴 때 그때 타결됐다는 뒷소식이 전해지고 있으니까 엄청난 진통이 있었다는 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다만 구두 합의죠. 트럼프도 음, 어떤 문서화된 내용을 가지고 말한 것은 아니니까. 자, 이렇게 양측이 구두로 합의를 한 뒤에 중대한 이견이 노출됐기 때문에 이 법적인 구속력을 가지는 엠오유, 즉 양해각서의 문안이 확정될 때까지는 적잖은 시간이 또 진통이 있을 수 있다는 게 에, 전문가들의 관측입니다. 이와 관련해 이재명 정권의 한 핵심 관계자가 한 조간신문 기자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미국과는 끊임없이 협상해야 한다. 엠오유 문안을 며칠 안에 마무리할 수 있다고 단정할 수는 없을 것 같다. 자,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엠오유를 지금, 어, 쓰려고 하는데 이거 며칠 만에 안 끝날 것 같다. 뭐 자기 측에서 며칠 만에 안 만나, 안 끝난다고 한 것이니까 이게 한 달 이상 걸릴 수도 있는 거죠. 음, 악마는 디테일에 숨어 있다. 그 세부 사항에 숨어 있다는 게 바로 이런, 어, 국면을 말하는 겁니다. 더욱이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이 복심, 어, 과거에는 억만장자였던, 어, 지금도 억만장자죠. 이 하워드 러트닉 장관이 이번 경주 합의의 주요 핵심 이슈 중에 하나인 반도체 관세와 시장 개방, 이 두 가지와 관련해 합의 하루 만에, 정확히는 이십사 시간도 안 돼서 이런 딴소리를 했다는 점은 구두 합의를 문서로 만드는 과정, 이 documentation이라고 하죠. 엠오유 작성, 그리고 세부 사항들, 디테일의 그 미묘한 차이. 그러니까 이 디테일은 이게 전부일 수도 있는 거예요.
이 문구 수치 하나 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 그런 것을 확정하는데 아, 큰 진통이 예상된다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최악의 경우 자동차 관세 등 대미 수출 관세를 지금 이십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내렸다라고 했지만 이 핵심 합의 이것조차도 올해 안에 실행되지 못할 것이라는 관측도 적지 않습니다. 한국보다 먼저 미국과 관세 협상을 백 퍼센트 문서로 타결했던 일본과 이유, 즉 유럽연합도 실제로 인하된 관세율을 적용받는데 오십삼 일에서 오십육 일이 걸렸습니다. 백 퍼센트 문서화를 해도 그 정도가 걸리니까 지금 우리는 문서 얘기가 전혀 없잖아요. 팩트시트도 지금 어, 나오지 않았습니다. 어, 그런 것인 만큼 이게 과연 이 구두 합의가 다일 수 있는가, 여기에 대해서는 지금 의문이 매우 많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어, 그리고 대미 투자금의 사용처에 대한 한미 양측의 발표도 사뭇 다릅니다. 러트닉 장관은 삼십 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의 삼천오백억 달러의 이 투자를 직접 승인하고 또 직접 관리할 예정이다, 이렇게 썼습니다. 김용범은 그런데 이와 관련해서 러트닉 장관이 위원장을 맡는 투자위원회가 한국 투자금의 사용처를 결정하지만 산업통상부 장관 김정관이 위원장을 맡기로 한 투자협의위원회와 상의하도록 돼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러트닉 장관이 자기 에스엔에스에 쓴 것은 트럼프 대통령이 삼천오백억 달러 투자를 직접 승인하고 관리도 한다, 이렇게 말했거든요. 누구 말이 맞겠습니까? 아, 그러니까 그런저런 위원회들보다 트럼프 대통령 한 사람이 모든 걸 결정을 한다. 아, 그러니까 아직 이 트럼프의 결정이 다 내려진 게 아니다. 이 점을 분명히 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한편 트럼프와 매우 가까운 언론 매체, 에, 폭스뉴스죠. 그 계열사인 미국의 폭스 비즈니스가 이번 한미 무역 안보 협정의 규모가 발표된 이 삼천오백억 달러가 아니라 구천오백억 달러, 우리 돈 천삼백조 원에 이른다고 보도해서 지금 파문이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폭스 비즈니스는 이십구 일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의 소셜미디어인 트루스 소셜에 이재명 정권이 미국의 관세 인하를 대가로 삼천오백억 달러를 지불하고 에너지 및 관, 이 산업 분야에 육천억 달러를 투자하기로 했다고 쓴 것으로 전했습니다. 아, 트럼프가 직접 그렇게 썼다는 거예요. 삼천오백억 플러스 육천억 합쳐서 구천오백억 달러.
어, 트럼프는 그 근거 중에 하나로 내가 한국의 핵 잠수함을 미국의 필라델피아의 조선소에서 건조, 건조하도록, 어, 빌드하도록, 어, 승인했다. 그럴 예정이다. 이렇게 썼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이 미국 조선소에 와서, 어, 핵, 핵추진 잠수함을 만들 예정이다. 이렇게 쓴 겁니다. 주진우 국민의힘 의원이 이와 관련해서 삼십 일 자신의 이 에스엔에스에 미국 발표는 우리 정부의 설명과 완전히 다르다. 트럼프는 구천오백억 달러 규모의 한미협정이라고 직접 밝혔다. 조선업 투자에 과연 현금 얼마를 투자하는 것인가? 라고, 어, 질문했습니다. 비판을 한 거죠. 주진우 의원은 특히 왜 문서로 합의하고 그 내용을 공개하지 않느냐면서 구체적인 협정 합의문의 공개를 촉구했습니다. 이거 당연히 국민들이 알 권리 아니겠습니까? 대다수의 한국 언론들은 지금 이재명이 트럼프의 면전에서 한국이 핵추진 잠수함을, 어, 만들어서 거기에 연료를 공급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요청해서 승인받은 사실을 지금 대대적으로 보도하고 있죠. 한국의 이 삼십 년 숙원 사업을 이재명이 해결했다. 이렇게 지금, 어, 홍보하고 있습니다. 어, 트럼프 입장에서 보자면 어차피 한미 원자력 협정 개정을 통해서 이 저준위의 방사능 농축, 우라늄 농축을 이 해결해 줘야 한다는 그런 필요성을 느끼고 있어요, 지금 트럼프도. 그래서, 어, 이 기회에 트럼프의 에, 입장에서는 이재명 민원을 하나 들어주고 그 대신 그 핵추진 잠수함을 한국이 아닌 미국 내 조선소에서 만들어야 한다. 이렇게 역공을 한 것입니다. 트럼프가 건조를 승인한 미국의 이 필리 조선소는 한화 오션이 인수해서 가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하지만 이 핵추진 잠수함을 만들 수 있는 전용 도크가 필리 조선소에 없다고 합니다. 따라서 이 전용 도크를 만들고 거기에 또 핵추진 잠수함을 만들기 위한 장비를 거기다 다 세팅을 해야 되고 또 그 인력들이 가서 해야 되는데 한국에서 다 갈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그 교육을 해라. 저번에 삼백 명 구금될 때 여러분 기억나시죠? 미국에 들어와서 교육하고 떠나라 그랬습니다. 바로 그 대목을 트럼프는 또 지목을 하는 것이죠. 어, 그런 데만 아, 이, 삼 년, 짧아야 이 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이거 그러니까 핵잠수함 만든다고 해서 당장 나오는 게 아니에요. 이것도 법 절차도 거쳐야 되고 복잡한 과정이 남아 있습니다. 산적한 숙제를 풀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어, 말씀드린 대로 이 그런 과정을 거쳐서 우여곡절 끝에 핵 잠수함이 미국 조선소에서 건조된다 하더라도 인력과 장비는 처음에는 한국 핵심 인력이 가야겠죠. 하지만 어, 그 거대한 잠수함을 만드는데 전부 한국의 무슨 어, 민노총 소속 그 노조원들이 오는 걸 미국이 반길 수가 있겠습니까? 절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와서 교육만 하고 나가라고 지금 트럼프가 이미 못을 박아놓은 상태인 것입니다. 어, 그리고 어, 인력도 그렇지만 장비도 뭐 한국에서 다 공수해 갈 수 있어요. 미국의 유에스 스틸이나 이런 데 철강을 사서 쓰라고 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빛 좋은 개살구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또 그에 따른 수익은 어, 이미 트럼프와 러트닉이 밝힌 대로 엄격한 미국의 관련 법률에 따라 거의 다 미국 측이 챙겨간다는 점도 알아야 합니다. 한편 이번 경주 합의에서 철강 관세에 대한 언급이 한마디도 나오지 않자 한국 철강 산업의 메카인 포항이 지금 크게 낙담하고 있다는 보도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철강에 대한 오십 퍼센트 관세를 유지하는 건 사형 선고나 다름없다. 철강 도시가 무너진다. 포항이 깊은 시름에 잠겨 있다는 제목들이 아주 가슴을 아프게 합니다. 한국철강협회는 미국이 철강 관세를 오십 퍼센트로 인상한 지난 유월 이후 넉 달간 한국의 대미 철강 수출은 십사 점 삼 퍼센트가 줄었고 수출 금액은 이십삼 점 삼 퍼센트가 감소했으며 평균 단가도 십 점 오 퍼센트나 준 것으로 밝혔습니다. 자, 심각하죠. 어, 포항만이, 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나라 철강 삼 사가 다 지금 경북 지역에, 어, 많죠. 어, 그리고, 어, 철강은요, 포스코나 이런 큰 회사들도 있지만 대부분이 그 만드는 회사들이 중소기업, 영세업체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더 죽어나는 것이죠. 철강이 없으면 자동차나 배도 만들 수 없다는 건 상식 아니겠습니까? 또 자동차와 자동차 부품 수출은 물론이고 우리 조선산업, 이 마스가의 경쟁력도 뿌리째 흔들릴 수 있다고 지금 전문가들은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권이 쌀과 소고기 보호하겠다고 산업의 쌀인 철강을 도탄에 빠뜨린 셈입니다. 어쩌려고 그 뒷감당을 어떻게 하려고 그러는지 정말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상규의 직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